이건 첫 번째 레슨. 에어컨 없이 울지 않기. 이제 두 번째 레슨. 햇볕 아래도 버티기. 타는 거 걱정해. I hate this. 왜 이렇게 왜 선크림 발라. I hate this. 점점 까매져 가네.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애들은 놀라지 않기. 좀 더 강해져야 돼. 웃어 넘길 수 있게. 세상을 둘러봐. I love this. 웃음 넘칠걸. 더위와 땀도 I love this. 우린 하나로 해.
진짜 저는 이번에 베트남을 와서 베트남 봉사를 이제 아이들과 진행하면서 이제 약간 인간의 따스함과 이런 따뜻함을 더 많이 느끼고 배웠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걸 떠나서 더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스스로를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ảm ơn.
요즘 같은 시대가 참 함께라는 말이 적어지고 있잖아요. 우리 함께 같이 가는 그런 걸 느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 미술조 조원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그리고 이 베트남 봉사활동 동안 너무 좋은 추억 많이 쌓았어요. 그리고 아이들 정말 말도 잘 듣고 귀엽고. 잠시만요. 인터뷰를 또
안녕하세요. 저는 과학조 조장 안채연입니다. 저희 과학조는 총 6가지 활동을 멤버들이 1개 내지 2개로 나눠서 진행했었는데요. 준비를 너무 잘해주셔서 학생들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과학조 멤버들 정말 감사합니다.
Xin chào. 한국문화조 조장 김재웅입니다. 네, 처음에는 언어도 다르고 환경도 낯설어서 긴장이 많이 됐지만 아이들과 함께 웃고 떠들면서 그 긴장이 풀렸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아이들의 따뜻한 마음과 순수한 눈빛이 저를 원동력을 삼아 열심히 봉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이 무럭무럭 커서 나중에 베트남의 훌륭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ảm ơn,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베트남 하계 홉스 글로벌 봉사단 음악체육조 조장 장서은입니다. 저희 조는 음악체육조이다 보니까 실내 활동보다 실외에서 하는 활동이 더 많았었는데요. 그만큼 힘들고 더웠지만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모습을 보며 많이 뿌듯했습니다. 저는 봉사활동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이번 경험은 되게 힘들었지만 저에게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안녕.